팔십 년대 중후반 어린 시절을 보내셨다면 대부분 재믹스라는 게임기를 아실 텐데요. 재믹스를 안다면 함께 알고 있을 재미나. 재믹스가 대기업 대우에서 만든 국내 최초 게임기로 잘 알려져 있다면 재미나는 국내의 불법 엠에스엑스 게임을 유통한 대표 브랜드 중 하나였습니다. 재믹스는 플레이할 게임이 필요했고 재미나는 게임을 제공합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속에서 유사한 이름과 영문 로고로 인해 긴밀한 관계업체로 인식된 재미나는 대기업 브랜드의 비호와 순수했던 어린 시절의 추억 아래 불법 게임들이 맹목적 정당성을 지니는데 일조합니다. 합법과 불법이 한 몸처럼 보이는 기형적 모습, 재믹스의 명과 암. 하지만 처음엔 대다수의 업체들처럼 수입해온 게임 롬을 그대로 단순 복제하여 제작, 유통하는 데 그쳤던 재미나가 시간이 지날수록 자체 개발력을 키우며 표절 게임을 만들었고 이를 겜보이용 게임으로 포팅하며 시리즈를 거듭할수록 자신만의 정체성을 찾기 위한 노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 시기의 끝, 재미나의 핵심 개발 인력들이 빠져나가 열림기획이라는 회사를 설립하기 직전인 천구백구십이 년, 그간의 과정과 노하우가 모두 응축되어 담긴 듯한 재미나의 최초이자 마지막 패미컴 게임을 출시하게 되는데요. 이 게임이 바로 이천십칠 년 이월 롬이 덤핑되기 전까지 해외 패미컴 엔이에스 레트로 게이머들 사이에서 볼 수도 없고 플레이할 수도 없는 환상의 게임이라며 화제가 됐던 도술동자 구구입니다. 도술동자 구구는 당시 국산 게임들과 비교한다면 결과물도 잘 나온 편이었고, 비록 비라이센스 게임이었지만 비디오 게임 산업을 몰락시킨 천구백팔십삼 년 아타리 쇼크 이후 세계적인 컴퓨터의 유행과 국내 일본 문화 수입 금지 정책이 맞물려 엠에스엑스와 마스터 시스템용 게임이 대부분이었던 국산 게임 중 세계 비디오 게임 시장의 두 번째 붐을 이끈 닌텐도 패미콤이라는 주류 기종으로 개발됐기에 그 가치가 더욱 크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팔, 구십 년대 초 엠에스엑스용 게임을 집중해서 개발하던 시기는 지나친 표절, 그리고 상용 코드를 가져와 짜집기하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국산 게임의 시작을 준비하던 태동기라 생각되어지며 패미컴용으로 개발된 게임들이 등장하는 시기에 이르러서야 부족한 부분이 여전히 존재한다 하더라도 최초의 국산이라고 부를 만한 게임이 완성되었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를 뒷받침하듯 도술동자 구구의 매뉴얼 첫 페이지에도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최초의 국산 게임이라고 표기되어 있으며 팔십 년대부터 엠에스엑스 롬 복제와 표절 게임을 개발해온 가장 대표적 게임 회사인 재미나에서 스스로 당돌하게도 복제 금지라는 말까지 넣은 것으로 봐서 당시의 결과물에 대한 완성도와 자부심을 엿볼 수 있습니다. 출시 후에도 도술동자 구구는 한국 최초의 비디오 게임 잡지인 게임월드에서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표지의 캐릭터를 사용하고 유월 칠월호에 공략도 실을 만큼 지원받았으며 한때 환상의 게임이라는 세계적 유명세를 거쳐 롬이 덤핑된 후에도 소문이 소문으로 이어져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현재까지도 계속해서 회자되고 있으며 한국 레트로 비디오 게임 중 가장 유명하고 가장 구하기 힘들며 가장 비싼 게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게임은 각각 여섯 개의 스테이지로 이뤄진 일곱 개의 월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월드의 마지막 스테이지에 있는 보스들을 물리쳐 신비한 도술을 부릴 수 있는 부적의 조각들을 모두 모아 세상을 구하는 것이 게임의 목표입니다. 게임 진행은 매우 심플합니다. 스테이지 내에 있는 열쇠를 찾아 문을 통해 나가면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하게 되는 방식인데요. 심플한 룰과 귀여운 화면에 비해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국내에서 출시하거나 출시 예정이었던 국산 레트로 비디오 게임들의 타이틀입니다. 그 중에서도 도술동자 구구는 그 게임들의 중간에 위치한 과도기적 게임이라고 평하고 싶은데요. 표지, 음악 등에서의 여전한 독창성의 부재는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그럼에도 분명한 것은 재미나는 열악한 환경에서도 타 업체에 비해 압도적인 양의 자체 개발 게임을 출시해왔고 그동안의 게임 개발 경험을 바탕으로 마침내 도술동자 구구와 같이 기본기가 잘 갖춰진 게임을 개발하는 수준에 이르렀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후 관련 게임들에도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이러한 도술동자 구구의 노하우는 앞서 언급한 열림기획으로 계승되었고 다우의 잼잼클럽이란 브랜드 및 다른 몇몇 업체들과 더불어 한국 레트로 게임 중 한국의 상징적 문화 콘텐츠가 가장 많이 사용됐으며 한국 레트로 게임 역사의 시대상을 가장 잘 담고 있다 개인적으로 평가하는 국산 패밀리 컬렉션을 탄생시키게 됩니다. 한국 레트로 비디오 게임에 대한 관심이 생기면서부터 꼭 완성해보고 싶었던 컬렉션. 해가 갈수록 이번 생애에는 완성하기 힘들겠구나 포기하게 됐던 컴플리트 컬렉션. 한 분 한 분의 도움을 받아 이천이십 년을 맞이하기 전 기적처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 곳에서도 찾아볼 수 없던 풍경을 보겠노라고 무작정 떠나온 길에서 고민도 많았지만 이렇게 풍경을 완성하고 바라볼 수 있고 함께 볼 수 있게 돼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도술동자 구구는 국산 레트로 비디오 게임의 발전사에 있어 비록 표절로 시작됐지만 독자적 개발 게임으로 자리잡기 위한 노력과 과정 끝에 탄생한 중요한 결과물이며 이후에 개발된 관련 게임들과 컬렉션들의 탄생에 단초 역할을 했기에 국산 레트로 게임 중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타이틀이라 생각합니다.
작년 말 레트로 게임 수집에서의 큰 목표를 이루며 갑자기 목적을 잃어버려 잠시 방황하기도 했지만 아직도 한국 레트로 게임에는 계속해서 찾고 정리하여 보여주지 않으면 잊혀지고 사라져버릴 이야기가 많이 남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지난 몇 년간 도움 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이십 년대부터는 국산 게임과 정발 게임들을 수집했던 모습과 함께 느끼고 떠오르고 발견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